안녕하세요. 신디 작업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나뭇잎 블럭 만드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나뭇잎 블럭도 아주 오래전부터 인기가 많은 블럭인데요. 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를 살펴보겠습니다. 바탕색 천 조각하고요. 나뭇잎으로 쓸 색이 다른 네 종류의 천 필요하고요. 그리고 나뭇가지로 사용할 천이 필요한데요. 또 나뭇잎을 만들었던 같은 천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바탕색 천과 나뭇잎 천 조각을 마주보게 하고요. 이렇게 대각선으로 표시를 했죠. 줄을 그었어요. 이 줄을 그은 곳을 꼬매겠습니다. 3개 했고요. 4개 했습니다. 여기를 꼬맸잖아요. 꼬매갖고 이렇게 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래서 이걸 다시 접고 이 부분은 쓰지 않은 이 부분은 시접분 한 1cm 정도 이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4개를 다 자르고 다림질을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요. 다림질을 했습니다. 이제 바로 나열을 해보겠습니다. 바탕색 위로 하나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진한 색깔을 위로 이렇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진한 색깔을 이렇게 해서 진한 색깔끼리 마주보게 나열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정사각형 조각 중간에 놓고 또 옆에 정사각형 조각 놓고 이번에는 이 아랫줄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나뭇잎 줄기를 이제 놓을 거거든요. 네, 나뭇가지 만드는 거는요. 바탕천을 대각선으로 반으로 접어서 대각선으로 접어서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삼각형 두 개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. 연결을 해주시는데 이 위로 이렇게 여유분이 나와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꼬매겠습니다. 돌려서 이쪽 반대 부분도 같이 꼬매주세요. 이렇게 눈대중으로 이렇게 보시면 맞출 수가 있잖아요. 눈대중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끝과 끝을 잘 맞춰주세요. 맞춰주시고 다 꾸몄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다림질을 해서 다시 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양쪽을 폈습니다. 직각자로 이 모서리를 이용해서 양쪽 면을 맞춰주시고요. 이 부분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 직각으로 잘랐어요. 그래서 반듯하게 됐고요. 돌려서 나머지 부분도 잘라주세요. 5cm 줄 확인을 하고 직각으로 잘라주시면, 네, 이제는 이 블럭끼리, 조각끼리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먼저 두 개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옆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한 줄, 한 줄, 한 줄씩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
이렇게 붙이고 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한 줄 연결을 했고요. 네, 이렇게 한 줄씩 연결을 했는데요. 이제는 이 줄과 이 줄을 먼저 여기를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줄과 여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연결하실 때 한 줄은 중간 부분이 시접분이 바깥쪽으로 나왔고요. 한쪽은 시접분을 안으로 넣었어요. 이렇게 하면 여기가 딱 맞물려져서 이쁘기도 하고요. 중간에 두꺼움이 없어서 나중에 퀼팅하기도 편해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다 연결을 하고 다리미질까지 딱 해서 해놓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나머지 조각들도 연결을 해서 나뭇잎 블럭을 만들었습니다. 너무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요. 아직 어떻게 이걸 연결을 해야 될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고요. 작품이 완성이 되면 블로그에다가 포스팅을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